안녕하세요. OrangeGolf 박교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레슨 주제는요, 자, 스웨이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저번 시간에 스웨이는요, 어떻게 보면 중심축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것들이었죠. 그 연습 방법 중에 뭐 다리를 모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뭐 무릎을 벌려준다는 거, 어떤 연습 방법들 그리고 많았었는데요. 자, 이 오늘의 스웨이는요, 백스윙 때 이렇게 왼쪽 무릎이 따라오거나 또는 이렇게 중심축이 이렇게 이렇게 하체가 이렇게 무너지는 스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잘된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희가 중심축에서 어떻게 돼야 돼요? 중심축에서 이렇게 오른쪽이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회전돼야겠죠. 그죠? 무릎은 버텨준 상태에서 가운데에서 이렇게 회전되는 상태가 원래 정확한 회전 동작이잖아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잘못된 동작, 이 하체가 이렇게 밀리면서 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왜 이 동작을 하면 안 되느냐? 골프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원심력 운동이잖아요. 그럼 백스윙 때 이렇게 쫙 꽈다가 다시 이렇게 쭉 와줘야 되는데 백스윙 자체에서부터 힙이 밀리기 시작하면 어때요? 다시 이렇게 밀어서 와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백스윙 때 이렇게 밀어서 왔는데 다시 돈다면 당연히 뒷땅, top ball, 임팩트가 정확하게 될 수가 없죠. 제가 저번 스웨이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연습 방법은 뭐 한 가지인데 도구는 두 가지예요. 만약에 그 연습 도구 중에 스틱 혹시 아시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스틱, 스틱이 있다고 하시면 제가 먼저 스틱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이렇게 스틱을 밟고 칠 거예요. 밟고. 을 이렇게 정중앙에 밟고 칠게요. 밟고. 만약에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밀겠죠. 보이시나요? 그죠? 근데 우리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운데에서 이렇게 쭉 쬐 거예요. 그죠? 그러면 발바닥을 이 스틱을 이렇게 비튼, 비튼다. 이렇게 비튼다라고 생각하고 비틀어 주셔야 돼요. 근데 씨, 이 힙이, 힙이 밀리시는 분들은 못 비틀겠죠. 그냥 이렇게 밀고 나가겠죠. 근데 우리는 이 스틱을 비틀 거예요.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보여드릴게요. 스틱을 밟은 상태에서 발바닥에 있는 이 스틱을 이렇게 비틀어준다 예요. 이렇게 비틀어준다. 이것과 자, 힙이 밀리시는 분들은 분명하게 얘가 방금처럼 이렇게 비틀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밀릴 거예요. 보였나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틀어줘야 돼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비튼다 라는 거죠. 와서 잘못된 힙이 밀리는 스웨이의 동작은 그냥 이렇게 양발이 이렇게 뒤로 옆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밀릴 거예요. 음. 자, 같은 동작인데 다른 도구는요, 휴지예요. 휴지. 자, 이 휴지를 양발에 놓고 똑같이 밟고 비비면서 치는, 쳐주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휴지를 이렇게 놓고, 자, 먼저 빈스윙으로 좀 보여드리면요. 보세요. 스웨이면 어때요? 변동이 없어요, 얘네들이. 그죠? 근데 얘네들이 비틀어지면 이렇게 비틀어져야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비, 이렇게 비틀어진다라는 느낌으로 비틀어 주셔야 돼요. 가운데에서 이렇게 쬐 거기 때문에. 근데 힙이 밀린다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밀리겠죠. 제가 정확한 동작으로 한번 볼을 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비틀면서, 자, 두 번째로는 보세요. 이렇게 발바닥 자국이 이렇게 막 찢어질 듯 나야 돼요. 이렇게 발바닥 자국이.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밀리면서 친다고 하면 그냥 얘는 아무런 변동 없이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번 시간 스웨이 때도 말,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역, 역으로 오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들이 훨씬 많이 나와서 뒷땅 top ball 그냥 쉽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비트는 동작을 연습을 자꾸 해준다고 하면 더 정확하게 임팩트가 맞는다든지 또는 더 힘이 실리는 임팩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스틱이 없다고 하면 이렇게 휴지는 어느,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고 또한 어, 휴대하기 편하니까요. 연습장에서도 또한 구할 수 있잖아요. 좀 이것도 또한 역시나 반복된 연습이 좀 필요해요. 반복된 연습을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힙이 이렇게 밀리는 스윙보다는 가운데에서 정확하게 회전하면서 칠 수 있는 임팩트를 가질 수 있으실 겁니다.